일단 참기는 기본적인 딜이 약하기 때문에 우리 이그니스터도 굉장히 기본적인 딜이 약하기 때문에 괜찮아요. 완성되지만 않으면 괜찮습니다. 완성되지만 않는다면 말이죠. 딜이 약해요? 완성되기 전엔 약하지 않나? 딜이 약하다? 맞는 토코, 그러니까 맞는 토코가 나오기 전까지는 약하다는 거죠. 그 완성이 되기 전까지는 약하다는 거죠. 사야만 5300에 두 번 맞으면 죽어. 그건 맞는데 나오기 전인데요. 바로 나올 거예요. 졌는데요. 나왔는데요. 아직 안 나왔어! <laughs> 그런 말 하지 마세요.